오늘 저희 아침입니다. 도쿄 영상에서도 계속 나왔던 요 삼김, 연어 삼김이랑 어제 마트에서 산 감자 샐러드랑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크래프트티 요 과일 든 거 이렇게 먹고, 오늘은 화장을 하긴 했는데 잘 됐는지 모르겠네. 이 계란 샐러드 같은데? 감자가 아니라 계란 감자인가? 음.
오이.
오이 계란 감자. 맛있어. 어떠십니까?
맛있어.
맛있는 감자 샐러드 맛이죠?
이거는 응.
먹으세요.
줘?
아니, 엄마 먹어요. 또 사면 되니까. 좀 먹어도 돼, 아니? 야끼소바 빵. 이거 미니씨 좋아하는 건데.
어, 이거 어떻게 한 입에 넣니? 너 여기다 흘리지 마.
나눠 먹어. 맛있어. 야끼소바 빵.
생강향.
맛있지?
아주 자극적인 맛이야. 약간 고등학교 때 매점에서 팔 것 같은 맛.
<laughs>
음,
연어 촤 오졌다.
음. 난 이 맛이 그렇게 좋더라. 너도 맛있지?
응. 오늘의 오오티디는 요렇게. 미닛은 아주 벚꽃 본다고 핑크 공주처럼 입었어요. 또 역시나 햇빛이 쨍쨍한 날입니다. 낮에는 진짜 날씨 좋아. 그지? 여기가 오사카역입니다, 여러분. 좀 되게 방대하다, 여기. 하, 날씨 좋은데? 벚꽃 보세요, 여러분. 하늘이 파라니까 더 예쁘다, 수민아.
응. 아니면 이거 찾아?
여기 이런, 이게 뭐지? 장미인가? 이런 것도 있는데 너무 예쁘다. 이렇게 눈앞에서 볼 수 있음. 헉! 핑크 전등. 이 핑크 전등이 요 공원의 메인 포인트래. <laughs> 바람 불어서 시원하다. 안녕. 여기 어때? 예뻐. <laughs> 그래?
저기 딱 두 개인데 두 개 다 사람들 앉아서 먹어.
엄청 차가워. 기다려보던가. 그래? 맥주다. 드셔보시죠.
난 맥주 광주 들어와야 되나 광고.
아싸이. 음, 이 맛이야? <laughs>
오이시.
뜨거울지 모르니까 조심해. 어우, 안 뜨거울까? 뜨거워?
<laughs> 맥주 마셔, 맥주.
어우. <laughs>
나가라고. 그렇게 막, 막 입이 막 좀 찢어놨어. 어, 뜨거워?
먹을만한 타코야키. 근데 오징 아니 문어가 탱탱해. 어. 오이시. 또 미니씨 이거 복숭아 티 나오는 브랜드에 뭐 다른 게 나왔다면서 눈을 번뜩이면서 얘기하길래.
이거는 복숭아가 아니라 다 섞인 건가 봐.
<laughs> 그러니까 어, 다 섞인 것 같아.
어때? 복숭아 맛인데?
<laughs> 복숭아 맛이라고?
아니야. 이, 여기, 여기 음료 잘하네.
맛있어?
하나 더 사가자고 또 그러는 거 아니야? 맛있지? 있을 때 하나 더.
맛있지? 츄츄안나 여기 양, 양말 가게 유명하거든. 이런 거 귀엽다. 음. 이런 이런 러블리 양말 되게 많이 팔거든. 이거 있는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귀엽지 않아?
이쁘네요.
나 이거 사줘.
네.
아 그렇네. 그게 약간 흘러내리는 느낌이네 엄마. 이런 거 어때?
이게 뭐야?
이런 거 많이 신죠?
이거 언니들이 신는 거.
그런 것도 하나 살까?
어, 요게 요즘 유행인데. 세 개 사면 만 원인가 보다.
그레이 하나.
어. 여기야, 수민아? 네, 텐동집에 왔습니다. 여기가 현지인 맛집이라 그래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한국 사람이 지금은 없어요. 저렇게 솥에다가 튀김을 그냥 바로바로 튀기는 거예요.
응. 나마비루 투, 어, 타마고 세트?
세트.
<laughs> 쓰리.
음.
음. 짠. 아,
음. 와.
아,
음. 어. 한번 먹어볼게요. 엄마가 아주 감탄을 했거든요.
네?
어우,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부드럽고.
음. 음. 우리 그 후쿠오카에서 먹었던 그 감동. 음. 수민아, 잘 골랐다. <laughs> 음. 버섯튀김 너무 맛있다.
버섯향이 되게 진하다.
음. 음.
맛있지?
음. <laughs> 새우 되게 탱글해.
아이고.
이거 한번 먹어볼까 봐, 오징어. 저 아저씨가 맛있게 먹길래. 음. 음.
뭐야?
맛있어.
오징어 젓갈 맛있대.
맛있다.
뭐 안 먹어?
치킨 사이즈 보소? 음. 와, 호박 진짜 크다. 음. 호박. 계란. 음. 저희 프리쿠라 찍으려고요.
カラーカーテンを選んでね。
핑크. 우와. 우와.
こんな風に撮れたわ。あとにふんあるよ。
되게 조그맣게 나온다.
이거 스티커야. 진짜 붙일 수 있는 거.
아, 그래? 어머머머머.
우리 어렸을 어머 너무 이뻐.
너무 이쁘지?
응. 이렇게 들고 사진 찍어 너희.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건가?
네, 가시죠.
나 가고 싶은.
어? 태연.
이지엔. <laughs> 이런 이쁜 장바구니 발견했어. 어머, 어, 그거 이쁘다. 그거 엄마한테 잘 어울린다.
어때?
괜찮아. 아, 이거 이쁘다. 볼앤체인이라는 곳이고 이런 것도 시원해 보이고 좋네.
어, 시원하네.
이게 제일 예뻐. 귀엽죠? 이 브랜드 제가 저번에 가서 사왔던 그 브랜드인데 여기 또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이뻐. 지금 봐도. 지금 둘러보고 있는 중이에요. 아까 그 가방 살까 고민하다가 일단 보류. 어, 레몬 so cute. 오리.
근데 또 가방을 고르셨네?
지금 남바파크스로 나왔어요. 약간 그 캐리비안 베이 같은 데 가면 있는 듯한 느낌이야. 여기 약간 캐널시티 같아요. 후쿠오카 캐널시티. 와우, 와우네.
귀엽네.
투시 찾아 삼매경. 투시 이쁘다.
나 저 핑크 잠바 이쁘다.
어. 난 모자 가서 볼래. 아, 두껍다.
응, 안, 안 된다. 어?
어, 그런 거 이쁘다. 아니면 이런 거 사 입어. 어. <laughs> 그 바지 색깔 너무 예쁘지?
응, 바지 색깔.
어, 엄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한국 오기 전부터 신어보고 싶다 했잖아.
근데 뭔가
아니, 한번 신어나 봐봐. 킨.
너무 등산한데?
이거 요즘 핫해.
그래? 그러면 하나 사야지 나도.
응. 아, 씨. 아, 전혀 뭔가?
응.
개웃겨. 그거 너무 이상하지 않아? 이러는데 송민호 거야. 이러면 어? 되게 힙하다. 막 이러면. <laughs> 디젤. 엄마 이거 봐. 뱀피 같이. 어, 모자 어때?
좀,
멋있지 않아?
응.
되게 힙해. 예쁜데? 하부스. 저희 하부스 아무것도 텅텅 빈 줄 알았는데 딱 조금 남은 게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한 피스 포장해 왔어요. 먹으려고요.
야야.
어, 엄마.
위험해 죽겠어. 아, 나 알아서 해. 난 이거, 난 얘를 지켜야지 안 되겠어. 뜨거운 거 그냥 다치는, 아우, 정신없어.
이거 열리지도 않아. 근데 케이크 되게 넙대대하다. 오, 되게 부드러워.
음,
맛있다.
음,
아니, 빵도 되게 부드럽고 크림이 되게 맛있네.
음.
저희 두피 탄 거 있죠? 벚꽃 보러 갔다가.
아까 몽, 아침에 몽골 텐트 같은 거 우산 쓰고 갔었다.
응. 근데 가죠. <laughs> 지금 두피 타가지고 이러고 다니고 있어. 여기야. 여기야. 들어가.
이거 여기다 놔둬.
아. 떨어버렸다. 다들. 지금 두피가 새빨개요. 우와. 너무 신나.
좋다. 카메라!
저랑 같이 춤추고 있어.
아, 좋아.
야, 사람 많다. 여기가 그 마츠다 부장이 소개한 곳이래요. 웨이팅 했는데 그렇게 오래 웨이팅 안 하고 잘 들어왔어요.
왜 엄마, 엄마 토끼라서?
으, 엄마 먹어. 야, 이거 진짜 기분이 나빠, 나는. 두꺼워서 더 혀가 돼.
아, 참. 옆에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옷 세요? 아, 맛이 없어요?
<laughs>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안창살. 아, this 안창? 아, 등심, 갈비. 아, 음. 갈비. 음, 아, 갈비 아니다.
안창살.
응. 나랑
난 돈존이 더 맛있어.
등심을 먹어봐. 아이스코일 한 잔 마시려고요. 술 먹었더니 얼굴이 막 벌게져가지고 시원한 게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스몰 사이즈 하나 샀어요. 닫고 스몰.
이거 맛있겠다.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사 먹어봐 다음에. 맛있을 것 같아.
저기 냉동실 쪽에 아마 있을 거야.
어.
꽂아서 갈까?
어. 너무 큰 거 아니야, 빨대가?
프라페 발텐 거 같아.
<laughs> 예쁘지?
어머, 야, 어머, 너무 좋다.
약간 뒤로 돌아봐. 왜?
여기가 우리 이것처럼 꽉 조이는 그런 맛이 없고, 이게 살을 슬 잡아주네.
여기 양말이 인기가 많아. 예쁘다. 내일 이거 신어야겠다.
이거에, 이것도 귀엽네.
응, 이것도 귀여워. 그냥 딱 귀여워. 음, 귀엽네. 츄츄안나 보이면 또 사. 한번 구경해보자.
음.